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 최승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 그룹이 좀 미래가 어떻게 되고 좀 어떻게 변하게 되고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디테일하게 좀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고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시장 자체에 뭐 오늘 잡아볼 만한 뭐 테마라든지 아니면은 좀 우리가 접근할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시장 돌아가는 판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를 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좀 하시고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이거를 좀 무조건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뭐 현대차랑 현대모비스가 있는데 뭐 기아차도 뭐 포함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앞으로 더 어떤 식으로 올라갈 거고 어떤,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좀 상승 요인이 나올 수 있을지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아, 혀가 꼬이는데, 자, 그리고 애플카 이슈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애플카, 애플카 이슈랑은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제일 좀 현대차에서 눈여겨보고 핵심적인 부분이 영업이익률 자체가 좀 팔 퍼센트가 나와줘야지만 좀 여러분들이 원하고 제가 원하는 그 주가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의미가 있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동차 관련해서는 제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다 끝까지 보시고 좀 시장 돌아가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을 빼놓지 마시고 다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현대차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십칠만 원 이하로 좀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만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삼만 오천구백 원 이하로 뭐 매수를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렸었던 부분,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좀 눌렸을 때 단기로 접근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 한 종목 모아가는 중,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자동차 관련으로 한 종목을 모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 현대모비스도 좀 단기로 좀 접근을 하려고 지금 계속해서 좀 수급적인 부분을 좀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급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 하시는 게 어떤 식으로 호가창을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좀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게 굉장히 좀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어떤 게 있냐, 현대랑 기아차가 지금 현대 기아차가 지금 작년에 전 세계에서 친환경차를 오십만 대 이상 판매를 했다라고 좀 하시면은, 작년에도 오십만 대 이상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올해에는 작년보다도 훨씬 더 많은 친환경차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현대그룹이 지난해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공개를 했고, 이지엠피를 공개를 했고 올해 순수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출시를 해서 이것도 중국 쪽에서도 좀 어느 정도는 좀 판매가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전동화 전환에서도 좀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올해 분명히 친환경 판, 친환경차 판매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올해는 늘어나도 제가 max로 딱 이때부터가 시작이다라고 보-, 잡아놓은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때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여러분들 좀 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좀 국내에서 판매가 좀 부진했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서도 좀 해외에서는 이제 니로랑 아이오닉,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렇게 좀 관심이나 이슈를 받지 못했는데 니로랑 아이오닉 중심으로 좀 판매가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니로랑 좀 아이오닉이 좀 잘 안 막혔는데 이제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중국 이쪽에서는 좀 많이 먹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우리나라 내수에서는 좀 제네시스 라인이 굉장히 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아직도 남아있다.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차는 좀 지브이 칠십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도 뭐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좀 이천이십오 년도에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총 열두 대의 열두 종의 전기차를 좀 출시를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연간 오십육만 대 판매를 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좀 전기차 비중을 좀 십 퍼센트까지 늘릴 계획, 아이고, 계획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기아차도 똑같아요. 기아차도 플랜 S에 따라서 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십일 종의 전기차 라인업을 구축을 할 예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똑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대차가 가든 기아차가 가든 둘 다 뭐 세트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차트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갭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또 우리가 늘려, 눌렸을 때 좀 삼십일만 원, 삼십이만 원 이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해서, 해서 다시 한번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하니까 뭐 차트 보고 이런 거 너무 쉽지 않아요? 갭이 상승이 나오면은 아, 갭을 메꾸러 내려오겠구나. 그럼 갭을 메꾸러 내려오면은 아, 나는 이때 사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남아있구나, 여력이 남아있구나 라고 하시면서 뭐 수급적인 부분, 거래량 이런 거를 계속해서 좀 계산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뭐 계산이 안 된다, 나는 뭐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게 어떤 느낌인지 이런 거를 굉장히 좀 빨리 캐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신축년 특별 이벤트 이거 딱 열 분만 딱 열 분만 좀 모시고 좀 방에서는 같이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나중에 뭐 이게 끝난, 끝났는데 뭐 나중에 이거 뭐 해주세요, 적용해주세요 이러면은 서로 여러분들 피곤해진, 피곤해지기 때문에 그냥 이벤트 열어드렸을 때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루에 사천팔백팔십구 원 총 구십 일, 이거 굉장히 싼 겁니다. 여러분들 비싼 거 아니에요. 제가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디 나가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받아도 저는 뭐 꿀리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입하실 분들만 성함 쓰셔서 문자 띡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뭐 현대차든 현대모비스든 일단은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를 좀 현대차가 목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현대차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목표로 좀 갖고 가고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애플이 지금 애플카랑 굉장히 좀 엮여 있는 부분, 위탁 생산 업체랑 협력에 적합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애플이 자동차 사업이 구체화되고 있죠. 그리고 지난해부터 자율주행 부서를 좀 새롭게 설립을 해서 좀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진짜 애플카를 좀 준비를 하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애플카가 애플 자체에서는 지금은 뭐 위탁 생산을 한다라고 하지만 차후에는 자기네 스스로가 좀 만들 수 있는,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뭐 기술이라든지 노하우를 좀 빼서 만들 준비도 하고 있고, 그 애플 특유의 그 소프트웨어, 그 애플 감성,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애플 간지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거를 많이 부각시키는 좀 부분을 할 수, 좀 애플이 강조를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오에스 뭐 이런 소프트웨어에서는 좀 배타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생산이랑 철저하게 구분을 짓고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좀 그 애플 감성, 그 애플 감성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좀 아이폰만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좀 매니아층이 있다 보니까는 좀 분명히 애플카에서도 애플만의 특유의 그 소프트웨어를 좀 계속해서 고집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상적 협력 구도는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좀 그래도 애플카 뭐 진출할 경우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과 파트너십을 고려할 수는 있으나 실제로 이에 응하는 파트너를 좀 찾기는 힘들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에는 뭐 현대 기아차도 포함이 돼 있다 라고 하기 때문에 분명히 애플 자체 좀 애플 자기네들 스스로 좀 차를 만들려고 굉장히 좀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서 미국 오이엠들 뭐 역시 반대로 좀 배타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좀 이상적으로 협력 구도를 만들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현대 기아차의 경우에는 좀 다른 일본이나 이런 업체들에 대비해서는 애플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좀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파트너십 형성이 어렵다고 보여지는 이유는 첫 번째, 자동차 업체 입장에서는 필요한 실리를 좀 취득하기 위해서는 협업의 결과는 좀 단순한 위탁 생산이 발생하는 그 이상이 좀 마진이 있어야 된다. 얼마나 좀 어느 정도의 마진이 남을 수 있는지 이거가 분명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명히 애플카라고 해서 애플에서 가격 마진 자체를 굉장히 잘 주진 않을 거예요. 엄청나게 후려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얼마나 좀 현대차 입장에서 남는 게 좀 많이 남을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좀 애플은 특성상 서플라이 체인 선택을 좀 독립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이 아 뭔가 좀 깐깐해요. 뭐 회사 자체가 깐깐한 부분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애플카 이거를 뭐 치우더라도 좀 현대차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애플카 아니더라도 분명히 좀 전기차 관련해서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 그게 이천이십오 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사 분기 때 오 퍼센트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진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항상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지금 삼 년 계속해서 머물고 있다가 오 퍼센트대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올해에도 오 퍼센트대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내년에 육 퍼센트가 가고 그 다음에 칠 퍼센트가 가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 상승적인 부분이 기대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좋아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우리는 이거는 그냥 밀쳐내고 뭐 해도 우리는 발목 붙잡고 계속해서 좀 갖고 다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재명 관련주로 안국약품을 드렸어요. 안국약품 이것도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백, 댓글이 백 개를 좀 달아주셨으면은 더 화끈하고 좀 모아갈 수 있는 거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 댓글이 뭐 백 개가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좀 그래도 안국약품으로 좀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거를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정치 테마 좀 드러낸 라인은 이쪽 라인 만 사천오백 원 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렸을 때, 자, 분명히 만 사천오백 원 이쪽 라인에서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만 사천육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띵 튕겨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만 사천육백 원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였기 때문에, 그리고 고가가 이 퍼센트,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에서 오 퍼센트는 충분히 아홉 시 전에 미리 매수를 걸어놓고 띵 해서 그냥 깔끔하게 먹을 수 있었다. 하지만 이재명 관련주 모아가는 거는 진짜 찌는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따로 있기 때문에 좀 그거는 우리가 더 지켜보고 천천히 모아갈 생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 농우바이오 이런 거 매수해 보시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뭐 한 번만 말씀을 드렸으면은 이렇게까지 말을 안 해요. 지금 뭐 주말부터 시작을 해서 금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목요일도 말씀을 드리고, 이것 좀 사보시라고, 농우바이오 좀 사보세요. 농우바이오, 농우바이오 몇 번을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농우바이오 이거 수익적인 부분 깔끔하게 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농우바이오를 잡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시장이랑 같이 엮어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곡물 가격 이, 이것 때문에 좀 올랐는데, 곡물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농우바이오라든지 뭐 너무 많아요. 아이고. 자, 곡물 쪽이라면 농우바이오 말고도 뭐 한농화성 이런 것들 같이 엮어서 볼 수 있는, 이게 상한가가 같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또 한번 농우바이오도 움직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아시아 종묘, 자, 아시아 종묘 같은 경우에도 좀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뒤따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곡물의 종자를 공급하는 업체니까 좀 아시아 종묘도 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경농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조비 이런 것들도 똑같이 다 묶여서 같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한농화성이 좀 일 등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농우바이오가 좀 이 등 그 뒤를 쫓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음 거 넥스트를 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돼지 열병이나 조류독감, 이 동물 전염병 이슈가 지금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충청도까지 다 뚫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충청도까지 끌렸기 때문에 좀 세계적 이상 기후로 뭐 곡물 가격도 계속 상승을 하고, 여러분들 뭐 마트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계란 한 판이 너무 비싸요. 칠천 원 정도 좀 육박을 하고 한 명당 좀 한 판밖에 못 사는 좀 그렇게까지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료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뻔해요. 여러분들 이런 것 좀 외워주시면 좋아요. 뭐 팜스토리, 팜스토리 이런 것도 오늘 또 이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먹을 자리가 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우성사료가 아직, 아이고, 우성사료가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게 이것도 눌렸을 때 좀 너무나도 좀 이쁘게 들어갈 만한 자리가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 그 다음에 뭐 현대사료, 한일사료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나는 사료가 지금 너무나 늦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닭고기 쪽 하림이라든지 마니커, 마니커 에프엔지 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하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장 돌아가는 수급이나 테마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좀 찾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좀 시장 돌아가는 판이라든지 우리가 지금의 뭐 어떤 거를 잡아놓아야 되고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좀 여러분들 이벤트를 딱 선착순 열 명, 딱 열 명만 하고 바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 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빨리 오시는 게 좀 수익적인 부분 분명히 내드렸어요. 이재명 관련주 이거 내드리고, 농우바이오 내드리고, 그 다음 거 동물 전염병 이슈 관련해서 어떤 게 있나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장 올라가는 거 수급적인 부분 다 체크를 회사 다니시면서 뭐 하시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오늘 방에서는 뭐 수익 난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뭐 라닉스, 그 다음에 뭐 카스, 그 다음에 뭐 안국약품, 그리고 뭐 농우바이오, 그리고 뭐 더블유게임즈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흔들리는 와중에서도 저희 방은 자꾸 막 수익 인증이 올라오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같이 좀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뭐 인바이오 뭐 이렇게 와인팅 이렇게 또 모아가는 거는 또 이슈가 하나가 또 오늘 뭐 디즈니 관련으로 엮인 이슈가 하나 또 나왔네요. 자, 그래서 좀 모아갈 거는 모아가고 단기로 좀 빨리빨리 먹을 거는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잡아볼 종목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해드리면은, 자, 우리가 잡아볼 종목에 대해서 좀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리면은, 자, 그래서 뭐 보시게 되시면은 엘지 헬로비전, 여러분들 이런 거 단기성으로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디즈니 오티티 관련해서는 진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이치큐도 말씀을 드리고 어떤 게 좀 디즈니 오티티, 아이고, 오티티에 묶일지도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오늘 드디어 이슈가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자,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오티티 관련주들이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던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디즈니 플러스라고 있는데, 아이고, 디즈니 플러스 이거는 좀 십구 년도 십일월 달에 미국, 뭐 캐, 캐나다 이런 지역에서 출시된 구독에 좀 기반 오티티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피 뭐 이런 자사 계열사의 콘텐츠를 좀 등록을 해놓고 월 한 육 점 구구 달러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팔 점 구구 달러인데 좀 넷플릭스보다는 좀 싼 가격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뭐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서비스 국가 자체는 우리나라도 안 됐고 삼십여 개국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이 디즈니 관련해서 묶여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왜냐면은 넷플릭스가 성장을 했던 그만큼 크기, 크기가 있기 때문에 이 시총 자체, 디즈니 시총을 보게 되면은, 그리고 넷플릭스 시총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백 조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디즈니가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이어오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넷플릭스랑 백 조밖에 차이가 안 난다? 이거는 아직도 디즈니가 오티티 관련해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미국장이랑 같이 좀 엮어서 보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고 얼마나 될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엘지 헬로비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좀 사천오백오십 원 좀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충분히 우리가 좀 눌림목에서 좀 들어갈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지금 좀 중장기로 보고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빨리 오셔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을 좀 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시장이 빠지고 흔들리는 와중에서도 우리가 먹을 종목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야지 저도 뭐 추천을 드리고 하는 데 있어서 좀 파이팅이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뭐 시장 빠져서 뭐 내 계좌가 막 어떻게 됐고 막 그렇게 좀 너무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오늘 하루가 끝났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